직장운동경기부 대회 출전에 따른 우승배 봉납 및 포상금 전달식이 지난 사 일 종합상황실에서 열렸습니다. 이날 전달식에는 평택시장을 비롯한 하키, 볼링, 역도, 레슬링 선수 등 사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하키와 볼링팀에 대한 우승배 봉납을 시작으로 대회에 출전한 입상 지도자 및 선수에게 포상금 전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공재광 시장은 스포츠 발전과 우리시 위상을 드높이고 돌아온 선수단의 노고를 치하한다며 평택시청 직장운동경기부가 매 경기마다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. 한편 평택시청 하키팀은 이천십오 한국대학 실업연맹회장배 하키대회에서 여자 일반부 우승을 차지했고, 볼링팀은 제십칠 회 대한볼링협회장배 전국 볼링대회 여자 일반부에서 처음으로 종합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.